네, 의정부시갑 오영환 의원입니다. 먼저 진영 장관님과 차관님을 비롯한 공무원분들 국정감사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장관님 잠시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행정안전부가 새마을금고 중앙회에 대한 정기감사 담당하고 계신 거 맞죠?
예, 그렇습니다.
주기가 어떻게 됩니까?
격년제로 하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정기감사에서 위법, 부당한 사실이 발견되면 경고 또는 주의, 시정명령 등의 처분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맞습니까?
예, 그렇게 할 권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 기능이 잘 작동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한다고는 합니다만은 워낙 그 새마을금고가 숫자가 많아서 제가 개별 새마을금고까지를 잘 하고 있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새마을금고 중앙회 회장께 질의하겠습니다.
회장님은 질의 답변대로 나와 주십시오. 예.
회장님께서 전국의 지역 새마을금고에 대한 이런 지도 감독 권한을 가지고 계시죠?
네, 저희들이 단일 법인 1,300개를 지도 감독하고 있습니다.
지역금고에서 발생한 직장 내 괴롭힘 같은 고충 민원이나 금고 업무 위반 사항이 있으면 어떻게 조치하십니까?
예, 사실 제가 취임하고 나서 2019년 1월부터 고충 이 처리 지원단을 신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당행위에 대한 여러 가지 조사도 수행하고 또 시정명령과 함께 징계 등의 조치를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조금 이해하기 힘든 일이 발생했는데요.
네.
부산의 한 지역 금고에서 이 부당한 지시에 저항한 직원이 노조에 가입한 후 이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이 불이익을 받은 거죠. 결국 지방노동위원회가 부당노동행위라고 전부 인정을 했고, 그런데 그 이후에도 직장 내 괴롭힘 계속됐습니다. 해당 직원이 결국 중앙회에다 고충 민원을 제기했는데요. 중앙회가 감사를 진행하고 지도사항 통보했는데 회장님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저도 국감 전에 얼마 전에 제가 보고를 좀 받았습니다. 근데 그 사실은 우리 지역 본부에서 좀 오해 부분이 생긴 것 같습니다. 6개월 중징계를 준 것에 대해서 너무 심하니까 좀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하라 이렇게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관련해서 중앙회에다가 제가 사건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파악한 것과 정반대의 다른 내용이 제출됐거든요.
네.
화면을 잠깐 보여주세요. 중앙회에서 부산금고에 보낸 시정지시서에는 지방노동위원회 결정에 따라 취소된 징계 처분을 재징계할 수 있게 법률 검토를 진행해라. 재징계가 가능할 경우 징계 절차를 이행하라. 결국 다시 징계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본 의원실에는 정반대로 추후 부당노동행위 등을 금지할 것을 지도했다고 제출했습니다.
회장님, 이건 의원실에 사실관계가 전혀 다른 자료를 제출하신 거 아닙니까?
네, 이 좀
시정지시서 고의로 숨기려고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면 사실 저희들이 뭐 굳이 그렇게 숨기려고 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그래서 착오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물론 의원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회장으로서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만은 이 부산 지역 네,
네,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직원은 아직도 화면과 같이 손글씨로 경위서를 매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를 매일 결재까지 받으라며 직장 내 괴롭힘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인권을 무시하고 사방이 막힌 채 사람이 근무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의 벽금고에 대기 발령을 내리는 등의 의혹까지도 있습니다. 중앙회에서 재징계를 검토하라 이런 시정지시 문서를 내린 것은 이 막강한 지역금고 이사장의 권한에 날개를 달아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힘없는 직원 괴롭히는 거 중앙회에서 용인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회장님, 이 사건에 다른 금고에 대한 사항들도 있지만 그건 추후 서면 질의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정말 존경하는 우리 오영환 의원님 그 말씀하신 대로 저 앞으로 우리 일선금고 직원들이 이런 불이익을 받는 일이 없도록 저희들이 철저하게 지도 감독을 잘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서면 질의하겠습니다. 장관님, 제가 질의한 내용이 좀 심각하지만 이러한 일들이 비단 이 부산 지역 한 금고에서 발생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아까 정기감사를 2년마다 진행한다고 하셨는데 그 작년 국감 결과를 보면은 1년에 한 번씩 몇 개 금고에 대해서는 뭐 정부 합동감사도 진행하고 분기별로는 모니터링까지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이게 걸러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이런 지역금고 이사장의 막강한 권한을 오용, 남용하는 일이 없는지, 이 피해를 보고 있는 직원이 없는지, 이 감사를 넘어서 지금 당장 전국적인 전수조사가 필요한 수준 아닌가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직접 다 전수조사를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중앙회를 통해서 보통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중앙회에서 이번 내린 판단이, 그러니까 민원인에 대한 판단이 처음보다는 바뀌어서 판단을 했는데 어떠한 근거로 어떠한 사실을 바탕으로 했는지를
중앙회에서 이렇게 재징계를 하라는 문서를 내렸는데요. 예, 장관님 관련 자료는 다시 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예, 이번에는 좀 지방계약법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지방계약법에 따르면 자치단체는 재정지출 부담이 되는 입찰에서 원칙적으로 최저가 입찰자를 낙찰자로 선정하도록 규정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최저가 낙찰자로 인해서 작년 서울, 광주 등 일부 지자체에서 소방장비, 특히 탐색구조 장비를 구매하는 입찰을 했는데 애완동물 사육업자, 이런 색종이업체, 인쇄업자 이런 비전문 업체가 낙찰을 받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런 낙찰자는 다시 다른 업체랑 납품 계약을 다시 하고 결국 계약자와 납품자가 달라서 이 실질적인 규격 미달의 제품이 납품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납품 자체가 지체되는 경우도 많았고요. 전국적으로는 최근 5년간 소방장비 계약 과정에서만 약 590여 건의 납품 지체가 발생했습니다. 개인 안전장비 50여일, 소방차 30여일. 결국 소방대원들이 위험한 현장 속에서 제대로 대응할 수가 없는 그런 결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계약 해지 및 파기까지도 32건 발생했는데 이런 건 행정소송까지 이어져서 이 불필요한 행정력이 낭비되고 있다. 이런 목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저는 소방장비 등 전문성이 필요한 안전 분야의 경우에는 적정 장비가 납품될 수 있도록 이런 능력이 없는 비전문 업체가 응찰하지 못하도록 이 판매업 등록제, 입찰전 사전평가 제도 등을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 국가계약법, 지방계약법상 최저가 낙찰 규정을 이 안전 분야는 이 특수성이 있으니 적용을 제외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관님 견해 잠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 최저가 낙찰제가 그런 어떤 특수한 안전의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경우 충분히 그것을 제공할 수 있는 업체로서 자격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자격이 있다 그래도 충분한 그 최저가 낙찰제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이 시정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최저가 낙찰제가 아직도 그렇게 되고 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